안녕하세요. 광주광역시 서구장애인복지관 통합돌봄지원팀입니다. 최중증 발달장애인 통합돌봄 서비스에 선정된 이용인이 서비스 제공기관에 배치되면 제공기관은 서비스 지원 절차에 따라 초기 상담부터 전이계획 수립까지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그중 이번 시간에는 서비스 제공 전 준비 단계인 초기 상담, 오리엔테이션, 적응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초기 상담입니다. 초기 상담은 대면으로 실시되고 지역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로부터 제공받은 기초정보를 토대로 보호자 및 이용인과 함께 기초욕구를 확인하는 절차입니다. 그리고 기초정보 이외의 서비스 제공에 필요한 추가 정보들을 제공받기 위해 보호자와 함께 이용자 정보 제공지를 작성합니다. 그 밖에도 제공기관은 서비스 이용에 필요한 제출 자료와 추후 서비스 지원 절차 일정에 대해 안내합니다. 두 번째, 이용인 오리엔테이션입니다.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 이용인과 보호자에게 제공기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적응을 돕기 위하여 대면으로 진행되며, 이때 서비스 제공기관의 운영 목적, 철학, 기본 운영 방침, 연간 통합돌봄 서비스 운영계획, 이용인의 참여와 권리 및 준수사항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 진행됩니다. 또한 보호자는 오리엔테이션 진행 중에 계약서 작성, 투약 의뢰서 및 여러 동의서 등을 안내받고 제출해야 됩니다. 세 번째, 적응 프로그램입니다. 먼저 적응 프로그램이란 이용인의 개별적 특성과 상황을 고려하여 낯선 환경에 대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제공기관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하며 최대 일 개월간 운영됩니다. 이런 적응 프로그램은 이용인과 종사자 간의 관계 형성을 위해 노력해야 하며, 이때 이용인의 다양한 특성과 활동 수행 및 참여도를 파악하여 관찰 기록지의 기록 등 충분한 정보 수집을 해야 됩니다. 적응 프로그램 중 필요시 보호자에게 목적과 필요성을 설명한 후 동의하에 가정 방문 후 보호자 상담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필요에 따라 보호자 등 친숙한 사람과 함께 활동할 수 있는 적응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이렇게 오늘은 최중증 발달장애인 통합돌봄 서비스 지원 절차 중 초기 상담, 오리엔테이션, 적응 프로그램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번호로 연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